안녕 여러분, 오늘 제가 준비한 식자재는 바로 우랑입니다. 우랑. 우랑은 소의 를 얘기합니다. 제가 알고 있는 형님 우사에서 소가 거세하는 날입니다. 사전에 예약을 해놨기 때문에 좀 혐오감이 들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. 지금 한 스무 개 정도를 제가 가져왔습니다. 저희 동네 이제 어르신들하고 오늘 나눠 먹으면서 대접을 하고 싶어갖고 이 귀한 우랑을 가져왔습니다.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
비주얼이 혐오스럽긴 하다.
냄새 별로 안 나는데 생각보다? 이건 어디 가서 구하기도 쉽지가 않아. 버터 들어가면은 맛이 없을 수가 없어. 벌써부터 씨발 존나 맛있는 냄새나. 와, 이게 고환 요리라고는 상상할 수 없을 정도로 비주얼이 좋아지고 있어요. 이거랑 같이 먹을 걸 준비했습니다. 또 이것만 먹기에는 맛을 비교하기가 좀 그러니까 이거는 투뿔짜리 안심입니다. 준비는 다 끝났습니다. 시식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엄청 부드러워. 와, 맛을 보도록 할게요. 와, 야 이거 냄새 하나도 안 나. 와, 야 미치네. 이거 존나 맛있는데? 아니 이게 왜 그 산의 진미로 들어가는지 이제 알겠네. 이 왕들이 먹는 거라 그랬어. 야 이거 거위간보다 더 맛있는 것 같은데? 존나 맛있어. 돌돔회보다 더 맛있는데? 자기 먹는다고 두 개만 달라 그랬거든? 주지 말아야겠어. 아 와봐, 고기 먹어봐, 고기. 아니 고기도 있어, 스테이크도.
이거 그거지.
고기야, 고기.
웃기지 마. 이거 냄새는 안 나는데 이상해.
냄새 하나도 안 나지?
물컹물컹해.
소고기 안심도 한번 먹어볼게요. 어떤 게 더 맛있는지. 이거 스테이크는 정말 잘 익었어요. 왜? 이쪽에 장갑 안 좋아가지고 왜, 왜? 가지고 한 건데, 아 여기 앉으셔가지고.
맛있네. 이게 그 저기야.
고환이에요 그게.
배고파서 그런지 맛있어.
어, 개고.
맛있어. 음.
그
소적이라 그래서 그렇지.
뭐라고 소문이 났는지 아세요? 알람이래 나보고. 이거 갖고 왔다고. 다 드셨어.
여기 음식점 하나 차려야겠다.
아니 솔직히 말해서 검증 받았어요. 지금 미식가라고 소문나신 저희 동네 어르신분들 다 모셔갖고 왔는데 솔직히 냄새 납니까?
안 나, 나.
하나도 안 나죠? 아저씨 기회 놓치셔서 어떻게 해요? 고환 다 끝났는데. 저희는 이제 이 고환 구워놓은 거 다 먹었기 때문에 좀 편하게 먹는 자리로 만들고 <laughs> 이만 저희 파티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.